우리 수빈 씨?
네.
네, 우리 바꿔서. <laughs> 기, 기계 같아.
약간 운동기구 같은데요?
어.
<laughs> 어, 잠깐만.
아니, 이게
어, 야, 잠깐만. 아니, 아니, 끊, 끊어질 것 같은데, 이거? 어, 끊어질 것 같은데? 오, 오, 오.
김치 쏟았어.
오, 오.
너무 세.
수빈 씨 지금 수빈이 집착하고 있는 게 지금 뭔지 알아요?
여기가 승우 형의 가빠요.
지금.
사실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저희가 이, 이번 앨범 컴백하기 전부터 승우 형이랑 저랑 제가 승우 형한테 운동 같이 시작하자고 했는데 승우 형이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.
네. 음.
맞아요. 운동을 안 했어요.
음.
그래서 이 요 근래에 운동을 아예 안 하셨잖아요.
음.
맞아요. 뭐 아예 안 했죠. 엄청 오래됐어.
그래서 제가 아, 승우 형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만지면은 되게 막 근육도 단단하고 울긋불긋하고 막 해서 되게 아, 몸 좋다 이러면서 되게 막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승우 형 운동 안 하고 나서 눈 맞췄을 때 아, 승우 형 근육이 많이 근데 줄어들긴 줄었구나 했는데 방금 이렇게
올록볼록하고. 음. 그, 그, 그.
가슴 펌핑을 해줬는데 여기 갑자기 집착하게 되네요.
에이.
아, 집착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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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앨, 이번 앨범에 집착.
어. 운동.
어, 네.
그래서 그래서 어, 승우 형이 빨리 하루 빨리 저랑 함께 운동을 시작해줬으면
네.
아, 운동해요, 진짜.
좋겠어요.
근데 요즘 바쁘니까.
저, 저 그래서 대기실에서
오케이, 대기실에서?
운동해요, 선생님. 네.
대기실에서 그냥 푸시업 하잖아요.
오케이. 콜, 약속.
오케이.
네.
아, 반지.